3번, 2번이요.
아니, 아니.
아, 일로 와, 일로. <laughs> 일로, 일로 와.
아씨, 다 어디 가는 거야, 여기. 결정장애.
이쪽에 하나 떨어졌다.
네.
오빠가 살았어. 나이스, 나이스. 온다, 온다.
바로 이거 잡아야 되고, 아이고. 죽으셨네.
아, 씨발, 더블 킬이네.
我这旁边两个。
양거?
아!
물에 양거?
양거.
아, 어디야?
아,
어디야? 이 씨부레 것들아!
아. 여기 또 있는데?
아!
와!
<laughs> 아, 빨리 와봐! 새끼절! 아, 이거 하나만 잡았으면 되는데.
아이, 걸렸네.
아, 존나 아깝다.
너무.